한 주간의 꿀잼 티비픽! 이번 주 주간 BTV에서는 양락의 쌍꺼풀 수술 뒷이야기를 담은 1호가 될 순 없어와 현실에서는 보지 못했던 사이다 같은 시원한 판결을 내리는 드라마 악마 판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과몰입덕에서는 드라마 킬밀미를 7가지의 다양한 인격 시점으로 과몰입해볼 수 있고요. 넌 누구냐? 스타타임머신에서는 그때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커피소년 드라마 커피프린스 1호점 진하림을 연기한 김동욱의 사랑스러운 소년미를 만나볼 수 있고요. 또 명작만을 엄선한 구작이 명작에서는 악마 판사로 13년 만에 재회한 지성과 김민정의 흉부외과 레지던트 시절의 모습을 담은 드라마 뉴하트까지 티비픽 지금 시작합니다. 개그맨 부부들의 리얼한 결혼 생활을 보여주는 JTBC 1호가 될 순 없어.
잘생긴 양락님, 이때 왜 이렇게 잘생기셨죠?
맥가이버 머리. 이 얼굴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팬들을 위해서 살짝 리모델링 했다 그래야 돼.
아유, 그때 무슨 쓸데없이 무슨 성형이야.
똑같이 하면 돼.
왜 부위가 지금 많이 이렇게 피부가 늘어지면서 덮어서 안 보이는 곳도
과거의 리즈 시절을 되찾으러 성형외과를 찾아간 팽락 부부.
자꾸 눈을 찔러가지고 충혈이 돼요.
피부가 짓무른다고 표현해요.
이걸 잘라주세요.
그다음에 보시면.
잘라가지고서 뒤로 꼬매주세요.
뭐라는 거야 도대체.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 많은 부분 중 쌍꺼풀 수술만 하기로 한 양락. 자, 쌍수로 다시 태어난 양락의 모습은 과연?
고생했어.
미래지향적인 비주얼이 이거라면 어우, 미래야 오지 마라.
닭발 매콤하게 하시는 사장님 같으세요.
나 원빈 씨하고 공유 씨 되는 줄 알고 좋아했다가.
너무 잘 됐어.
기대하던 원빈 공유는 못됐지만 수술하느라 고생한 남편을 간호하러 온 현숙 씨.
어떻게 괜찮아?
그래서 수술은 잘 됐나요?
괜찮아. 선생님은 잘 됐대.
아주 잘 됐고 그 저기 원빈 씨보다 더 잘 나왔어.
어,
원빈 씨 자주 나오시네.
원빈 씨 죄송해요. 아유. 이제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난 거야.
그래 고마워.
옛날에 최양락이 아니라
고향 팬들
초코양락 팬들을 위해서 한 거잖아. 더 좋은 이미지.
좋게 생각해 줘야 되는데.
아니 어차피 눈도 찌르고 그랬으니까 이제 눈도 안 찌른대.
이해를 해주셔야지.
아 이제 재수술은 그만해야 되는데 이제 하지 말자고 이제.
쌍꺼풀 하나 태어났나? 씨, 아이고, 적당해야지.
쌍꺼풀 하나도 없지.
그러니까.
이게 좀 잘못돼도 그냥 가자고.
그럼 난 선생님을 믿고 잘못돼도 그냥 그런 대로 살 거야.
응. 잘못되면 선글라스 맨날 끼고 있으면 돼.
수술을 잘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 곡소리가 가득한데요.
아이고. 해.
괜찮아? 당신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마스크 딱 쓰니까 진짜 연예인 같다. 다 가리니까. 잘 어울려. 다 가리니까 연예인 같아.
아이, 수술을 하라고 해놓고 또 다 가리는 게 좋다고 그러면 그게 말이 되냐?
이제 당신은 이제
수술 후 집으로 가는 양락에게 건넨 현숙의 한마디는 무엇일까요?
얼마에 샀냐고.
그리고 부부싸움을 불러온 재건의 특별한 취미생활과 택배와의 전쟁을 치르게 된 유나와 민기 부부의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JTBC 1호가 될 순 없어 BTV에서 확인하세요.
옮기는 거.
와.
그냥 없어요 그냥.
뭐야? 둘이 사는 집 맞아?
어른들의 힐링 로맨스 TVN 너는 나의 봄. 구구빌딩 3층에 정신의학과를 차린 영도. 병원에 출근하던 중 건물 앞에서 이웃사촌 다정과 마주치게 되는데요.
오늘 도착인 거지?
예? 예, 그런데요.
이름이 어떻게 돼?
주영도.
나이가 많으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아니 저희 근데 누군데 자꾸 반말을.
부산 호텔에 말해볼게. 근데 어르신들 온돌방 원하는 경우 많아서 객실 변경 안 될 수도 있어.
아, 이쯤 되면 어느 정도 눈치챌 법도 한데.
그만 짬뽕. 올라와.
어딜?
잠깐. 아, 내가 이따 전화할게. 아, 어떤 미친 애가 자꾸 대답해서. 소통과 불통으로 가는 강렬했던 두 사람의 첫 만남. 살짝 민망했던 만남을 뒤로하고 영도와 다정은 옥상에서 다시 마주치게 되는데요.
얼굴 처음 보지? 형은 나 과외쌤이었고 얘는 내 친구.
얘가 왜 네 친구야, 내 친구지.
강다정이에요.
아, 예, 주영도입니다.
예, 알죠.
형, 그거 해봐. 스누피.
스누핑.
뭐 어떤 걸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발 없는 새, 쓰레기 자석, 검은 고양이, 붉은 여우 꼬리.
다정의 집에서 본 물건들로 정신분석에 나서는 영도.
뭐지? 아, 뭔가?
발 없는 새. 정착하는 걸 두려워해요. 영혼을 갈아넣는 관계에 두려움이 있죠. 왜? 그러다 여러 번 피를 봤으니까. 추리소설도 끝부터 읽고 드라마도 스포일러를 확인하고 해피엔딩이 아니면 시작도 안 하겠죠. 아마도 어린 시절의 가족 중에
가족은 건드리지 마! 민감한 부분을 건드린 영도 때문에 예민해진 다정.
미안해요. 저 기분 나쁘다면 사과할게.
사과는 빠르네. 불편했던 점심 식사가 끝나고.
와, 강다정이다.
누구세요?
와, 스토커다. 내가 왜 두 사람을...
묘한 삼각관계 분위기 형성되고 어색한 소개를 시작하는 다정.
이쪽은 잘 알지도 못하면서 좋다고 2달 넘게 따라다니는 사람. 이쪽은 오늘 처음 봤는데 나 때린 사람.
내가요?
팩트 폭력도 폭력이고 뼈 때린 것도 때린 거예요.
영도는 다정의 팩트 폭력에 머쓱해하고 그런 그를 유심히 바라보는 채준. 며칠 후 영도의 병원으로 누군가 찾아왔는데요.
환자로 오신 게 아니면.
방문자는 바로 다정을 따라다니던 채준.
아니면?
부담스럽게 앞으로 다가오더니 영도의 발을 밟고 묘한 분위기 연출하는데요.
왜 내 발 밑에 네 발 놓았어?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
아리송한 말을 하더니
저 환자로 왔어요. 그래야 내가 뭔 소리를 해도 어디 가서 말 못하잖아.
서늘한 분위기 자아내는 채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다정에게 접근하는 채준을 영도는 모른 척할 수 있을까요?
그럼 옥상에서 공기나 마시죠. 올라갈까요?
TVN 너는 나의 봄 BTV에서 확인하세요.
아이고야, 이거 외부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고 좀 불안한데. 그 옥상까지 바래다 주.
집구석 카운슬링 TVN 신박한 정리. 지난 1년 동안 공간의 행복을 발굴했던 신박한 정리팀이 마지막 의뢰인을 만나러 왔는데요.
어서 와요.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 의뢰인은 바로 DJ DOC의 이하늘 씨.
누추한 곳에.
아유, 아닙니다.
의뢰하신 이유가 뭔가요?
네. 일단 정리정돈이 되게 안 돼 있으면 왠지 마음이 좀 불안해요.
네.
아, 원래 좀 정리를 잘 하시는 편이에요?
잘 못해요.
아, 좋아하지만 잘하지 못하는.
어디가?
여기가
일단 방부터 볼까요? 신박한 정리단 안방으로 향하는데요.
아.
어머, 세상에.
문을 열자마자 보이는 썰렁한 공간. 정리가 필요 없어 보이는데요. 심지어 침대도 안 쓴 것 마냥 깨끗. 그럼에도 정리가 필요하다는 하늘 씨.
아니, 그림들도 그냥 바닥에 막.
강아지 사진인데 이거.
아, 그러니까 짐이 곳곳에 있네요, 정말.
네, 전 X가 가져가기로 했는데 안 가져갔네요.
아직.
아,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아니, 근데 또 여기 드레스룸도 이렇게 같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멋있죠.
옷이 되게 조금밖에 없으세요?
연예인 옷방이라고 하기엔 소박해 보이는 가운데.
아, 근데 어머, 이건 갑자기 웬 빨간 박스?
꽃분용
꽃박스.
이게 뭐죠?
뭐 그냥 그거는
당황한 하늘 씨, 그리고 더 당황한 정리단.
네, 그거는 그거예요.
그거는 그거.
어우, 잔인한 사람들. 바로 전 부인과의 흔적이 가득 담긴 박스였는데요.
이거는 간직하실 건가요?
아, 이거는 진짜 모르겠어요.
아.
쓰레기통에 버릴 수는 없을 것 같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주로 불 속에 버리죠.
태우죠.
네, 태우죠. 예.
인생 선배의 가르침 머리 탁 칩니다. 정리의 시작은 비우는 것이죠. 지난 역사의 흔적부터 비워볼까요?
아유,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요. 일주일 동안 비우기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주일 뒤에 뵙겠습니다.
하늘 씨의 비우기를 응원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들려온 비보. 이하늘 씨의 동생 이연배 씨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 두 달 후 가까스로 마음을 추스르고 신박한 정리단을 찾아온 이하늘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이 바뀌었을 때 동생 방에 동생이랑 같이 이러면서 야, 형아가 이렇게 바꿔줬어. 어떤 이런 생색도 좀 내고 이제 사실 그러려고 했는데 이 방은 사실 뭐 거의 신경 못 쓴 방이에요.
네.
제 친동생이 제주도에 있다 올라온 거예요. 잠시 일 때문에.
예.
근데 이제 밖에 있는 것보다는 그냥 나 어차피 혼자니까 같이 있자. 그래서 일부러 올라올 때마다 자는 방이고, 그래서 이 방도 좀 신경 쓰는 김에 좀 정리가 좀 돼가지고 좀 더 아늑한 방이면 누웠을 때 잠이 잘 오는 방.
아, 좀 따뜻하고 아늑.
사전 점검 당시 동생 현배 씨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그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싶어했던 하늘 씨. 아마도 이 방은 앞으로도 비어있겠죠.
변화된 그곳을 우리 하늘 씨가 좋아하실지.
저희가 위로가 돼드릴 수 있어야 할 텐데요.
과연 이하늘 씨의 추억과 슬픔이 공존했던 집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이렇게 걸어가면 되나요?
네, 쭉
뭔가 이렇게 환해졌어.
자, 공간 라라라입니다. 하나.
신박한 정리단은 이하늘 씨의 집을 위로와 힐링의 공간으로 탈바꿈시켜줄 수 있을까요? TVN 신박한 정리, BTV에서 확인하세요.
다른 집이 됐어.
다 어디 갔어?
아, 잠깐만. 이게.
영웅인가, 법관의 탈을 쓴 악마인가, TVN 악마판사.
국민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법정이 시작됩니다.
유죄인가 무죄인가, 범죄자의 형량을 투표해주세요. 국민이 직접 심판하는 국민시범재판의 재판장을 맡게 된 요한. 첫 번째 재판은 대기업 제이오케미컬의 폐수 방류 사건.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다룰 사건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찰 측 설명해 주시죠.
총인구 47명, 평균 연령 72세. 이 중 11명이 사망했고 23명은 아직도 중환자실에 있고 13명은 겨우 퇴원했지만 중증 호흡장애, 신경장애를 포함한 심각한 후유증에 시달려야 합니다. 이 비극의 주범이 바로 저기 앉아 있습니다. 이것은 살인입니다.
증거도 없이 애국하는 기업인을 살인자로 몰다니요. 이 경제 위기에 저 때문에 먹고 사는 사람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뻔뻔한 태도로 일관하는 피고인, 무죄를 주장하기 위해 증인을 법정에 세우는데요. 증인 결심한 듯 입을 여는데.
사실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무슨 말씀?
폐수는 전부터 유출되고 있었습니다. 설비 노후가 심각하다. 즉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고 말씀드렸는데 회장님은 내년이면 동남아로 공장 이전할 건데 왜 헛돈을 쓰냐.
장 부장, 내가 언제 그런 소리...
피고인의 거짓말에 헛웃음 치는 요한.
그때 제가 속으로 이건 살인 아닌가? 사람의 탈을 쓰고 이래도 되나?
살인이라.
내부 고발자의 양심 선언 뒤 다가온 판결의 시간. 요한은 전 국민이 지켜보는 재판에 대해서 어떤 판결을 내릴까요?
판결을 선고하겠습니다. 어리석은 탐욕 때문에 죄 없는 이들의 생명을 앗아가고 남은 이들도 평생 고통 속에 살도록 만든 피고인에게 피해자 47명에 대한 형량을 합산한 범위 내에서 금고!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는 아니죠. 빨리 얘기해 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235년을 선고한다.
네? 235년이요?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아메리카 스타일 사이다 판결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난세의 영웅으로 떠오른 요한. 그는 유족을 따뜻하게 위로하는 듯하다 하품을 하는 이 남자. 과연 요한은 진짜 영웅일까요? 아니면 악마일까요? TVN 악마판사 BTV에서 확인하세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은 부인하지만.